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개혁신학적인 인식론적 관점 한 가지를 게할더스 보스의 성경신학에 나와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어, 제가 생각했을 때 이 개념을 가지면 어, 좀 조직신학책이나 성경신학책을 볼 때 유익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 관점이 세상적인 인식론적 관점하고 좀 대비되는 면이 있어요. 대비, 다른 면이 있어가지고 한번 음, 나눔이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나눌 그 주 내용이 어디서 근거를 두고 있냐면 게할더스 보스의 성경신학, 원강현 씨가 번역을 하셨고요. 크리스천 다이제스트 출판사 십육, 십칠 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이제 나눕니다. 삼 번 계시 속에서 볼 수 있는 역사적 과정의 유기적 본질. 이제 혹시라도 이제 그 좀 이런 부분이 낯선 분들이 계실까봐 나누자면, 성경신학이라는 거는 주석처럼 이제 그 성경을 풀어놓은 것만 마, 그런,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성경 육십육 권이 하나의 그 정경이죠. 그 완전, 완성된 전, 정경으로 어, 어떻게 해서 인간 역사 가운데 주어져 왔는지 그런 역사성, 그러니까 성, 역사 안에서 드러난 기독교 종교를 말하는 게 아니라 성경 육십육 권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우리에게 그 계시가 다 주어지게 되었는가를 다루는 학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표현들이 나오는 거예요. 아, 그런데 또 이제 왜 나누냐면 그 이십칠 페이지에 보면 존재의 영역과 지식의 영역이라고 이제 게할더스 보스가 나누는데, 제가 자주 나누지만 지식이라고 하면은 좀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헷갈려 하시는데, 이 계시 자체, 계시의 영역을 지식의 영역으로 보는 거예요. 물론 이제 그 우리가 이제 많은 사람들이 헬라적인 지식, 그 배경 지식으로 자꾸 어, 개혁신학에서 지식이라는 용어가 나오면 그걸 막 싫어하시고 바꾸려고 하시는데 그게 아닙니다. 원래 지식의 영역이 계시의 영역, 계시가 지식의 영역이랑 같이 가는 거예요. 네. 어, 나누 그 그리고 이제 그 혹시라도 이제 또 성경신학 이런 거 보시다가 헷갈리실 수 있는 분들 계실까 봐 또 나누자면, 게할더스 보스 자체가 이성이라는, 그러니까 칸트식 이성 개념을 그 거부해, 거부해요. 근데 또 어떻게 보면 모든 지식이 이성을 통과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식으로 말을 하는 부분이 나오거든요. 그거 보면 칸트식이나 아니면 현재 그 현대 인식론이나 이런 걸 좀 약간 관심 있게 보셨던 분들은 굉장히 칸트하고 똑같이 말하는 거 아닌가라는 느낌 받으실 수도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면 좋냐면 앞에서 이성이라는 그 칸트식 이성 개념을 거부했잖아요. 그러면 뒤에서 말했을 때 그 영역은 용어가 이성인 거예요. 용어가. 그러니까 개혁신학 안에서 이런 그 옛날 선배님들 책을 보면 이런 게 좀 있더라고요. 어떤 거냐면 그 철학자들의 그 이성 개념을 거부하는데, 그럼 이제 그런 지적인 기능을 하는 건 뭐냐? 이성 그 용어를 그대로 쓰는 거죠.
그래 그런 면에서 한번 그 차이가 있다. 그래서 어, 왜 이걸 또 나누냐면 이제 어, 이게 오해하고 보면 이제 또 이 사람은 또 이단이니 뭐 나쁜 게 있니 뭐 이런 식으로 또 이제 가고 그렇게 어, 되는 일이 있을까봐 먼저 한번 나눠보고 한번 계속 나누겠습니다. 하나씩 어, 계시 속에서 볼 수 있는 계시 속에서 지식의 영역 볼 수 있는 역사적 과정의 유기적 본질. 유기적이란 건 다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하나씩 증가하는 것마다 점진적인 성격을 띈다. 그러나 점진적으로 증가하는 건 모두가 유기적인 성격을 지니는 것은 아니다. 지금 제가 이걸 왜 나누냐면 이게 나중에 뭐하고 연결되냐면요, 성화랑도 연결이 돼요. 제가 이제 그 개혁주의에서 성화의 진짜 개념이 뭐냐 이런 부분을 제가 나눈 게 있는데 어, 그 부분이 낯서실 수 있어요, 많이. 근데 이게 이 부분하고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나중에 한번 꼭 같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성화. 이게 네. 계시의 진전이 유기적 본질을 지닌다는 것은 몇 가지 점들을 해명해 준다. 어떤 이들은 계시가 점진성을 취한다는 것은 곧 모든 단계마다 절대적인 완전성이 결핍되어 있음을 시사한다고 주장하기도 했다. 그러니까 어떤 부분이 있으면 이거는 결국 이게, 이게 만일에 전체라고 하면 이 부분만 알고 있으면 아니 전체의 결핍 아니냐? 라고 이제 주장을 한다는 거죠. 이게 저는 그리고 오늘 나누고자 하는 이유입니다. 아, 그 보통 이런 식으로 생각을 많이 하겠구나. 우리의 배경 지식이 그렇지 이것만 하면 우리 결핍되어 있는 거 아니냐라는 식으로 생각을 하겠구나. 어, 라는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 있어서예요. 만일 그 점진적인 과정이 유기적인 성격을 띠지 않는다면 실제로 그럴 것이다. 유기적인 과정은 씨앗의 형태에서 시작하여 충만한 성장을 이루는 데까지 지속된다. 이게 그 저희가 이제 말씀을 씨앗이라고 많이 말을 해요. 개혁주의에서 원래 기독교 강요에도 나오고 헤르만 바빙크도 직접적으로 굉장히 많이 언급을 해요. 근데 어, 어떤 사태가 지금 개인적으로 느껴지냐면 신천지 같은 데서 <laughs> 씨앗이라고 하니까 뭐 그러면 그, 그 단체와 차이를 알려주는 게 아니라 어떤 일을 저를, 저는 개인적으로 경험을 했냐면 아예 말씀을 씨앗으로 해석을 해보는 걸 통으로 잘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좀 약간 이거 이해가 잘 안 되거든요. 왜냐면 선배들 책을 그러니까 개혁신학 안에서 역사적으로 있었던 그런 해석을 신천지가 비, 그 따라했다고 따라한 부분이 있다고 해서 이거 아예 통으로 드러내버리는 거죠.
예, 이게 좀 약간 신기하다고 해야 되나? 예수님께서 그 말씀의 씨앗 이런 말씀, 그 씨앗 비유, 씨 뿌리는 비유 이런 것도 하셨는데도 그래도 이제 걔네가 했으니까 이걸 통으로. 어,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그냥 부가적으로 나누면 걔 그 신천지에서 이제 그 뭐 등불, 기름, 너희 안에 뭐 빛이 어두우면 뭐 그 등이 어두우면 뭐 이거 말씀 있잖아요. 기름 준비된 자들 막 이런 거, 그런 거를 해석하는 거를 제가 신학교에서 하는, 어, 걔네는 어떻게 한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 보니까 어, 걔네가 인식론이라는 부분을 뭔가 보긴 봤구나. 아, 근데 이런 부분을 잘못 알고 있었네. 그러니까 저같이 공부가 좀 약간 낮은 애도 아, 쟤네가 뭔가 <laughs> 보긴 봤는데 조금 공부를 조금 덜했나 보다 싶은 부분이 보였는데, 아예 신학교 자체에서는 걔네는 그런 지식조차도 없다. 그래서 통으로 그냥 아예 어, 물론 신천지가 이단, 이단으로 우리가 이단이고 이단이고 걔네들에 대해서 뭐 어떤 가치도 두지 않지만 어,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는 아, 그런 뭔가 철학적인 부분을 조금 섞어서 하니까 오히려 우리 정통이라고 하는 쪽에서 철학, 그 철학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기독교 정, 전통 안에서 인간에 대해서 얘기 나눴던 부분들을 통으로 잘라내 버리는데 그 일부분 같은 거 비슷한 거 같은 게 거기서 말을 하니까 조금 더 그쪽에 더, 그러니까 그 이단으로 보니까 좀 제가 그냥 강하게 표현을 할게요. 미혹당하는데 훨씬 더 이제 많은 영향을 주게 된 게 아닌가. 그래서 그런 부분도 한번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그러면 여기서 아, 앞이랑 뒤랑 한번 살펴볼게요. 모두가 유기적인 성격을 지니는 건 아닌데 씨앗의 형태에서 시작해서 충만한 성장을 이루는데 그까지 이루는 유기적인 성격을 지니는 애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한쪽은요, 다른, 다른 쪽에서는 유기적 성격을 이쪽과 지니지 않은 쪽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두 개가 나눠지죠. 여기는 유기적 성격을 지니고서 충만한 성장까지 이루어지는 곳이 있고, 이 두 영역, 두 부분이 유기적으로 서로 연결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제가 예전에 나눴던 성화하고도 연결이 되는 부분하고 같이 나눈, 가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질적인 면에서 씨앗이 성숙한 나무보다 덜 완전하다고 말하지는 않는다. 더 나아가서 이런 특성이 처음 등장할 단계에서도 진리가 구원론적 충족성을 지닐 수 있다는 점을 설명해 준다. 그래서 저희가 유아 세례를 인정을 하는 게 그 외적 계시가 외적으로 유아가 그 경험하는 가운데서 성령께서 그 유아에게 조명을 해주셔서 그 안에 그 유아가 자의식을 아직 깨지 않았지만 재세례파가 주장하는 것처럼 자의식을 깨서 자의식으로 고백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도나투스파처럼 어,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그 아이에게 세례 경험을 통해서 성령께서 조명을 해주셨다면 그게 충분하다.
그러니까 인간의 어떤 준비도 저희는 인정을 하지 않죠. 그런 자의식, 그 인간이 거짓으로 자기 자의식을 구성할 때까지 기다려가지고 그 자의식으로 고백을 했더니 그 은혜가 왔다는, 그러니까 어, 성령께서 말씀을 조명해 주시는 걸 빼놓은 아르미니우스하고 똑같은 그냥 믿음을 어, 도구다, 선물을 받아들인 도구다 식의 그런 그 주장을 옛날부터 허용을 하지 않았던 거죠. 씨앗의 형태에도 필수적인 지식이 최소량이나마 이미 존재하고 있었던 것이다. 또한 이런 특성은 앞을 향하여 나아가는 계시의 움직임이 어떻게 해서 그렇게도 긴밀하게 앞을 향하여 나아가는 구속의 움직임에 의해서 결정될 수 있었는지도 해명해 준다. 후자가 유기적인 성격을 띠고 점진적으로 발전해 나가므로 전자 역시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다. 구속이 천천히 나아가거나 정지 상태가 되면 계시도 그에 따라서 움직인다. 그러나 잘 알려져 있는 대로 구속 과정의 유기적인 성격은 남다른 면이 있다. 그것은 획일적인 방식으로 전진하지 않고 앞을 향해 나아가는 걸음걸이가 시대에 따르는 양의 움직임도 그에 따라 빨라지고 그 규모도 증가되는 것을 볼 수 있다. 더 나아가 계시의 유기적인 성격을 통해, 지식의 유기적인 성격을 통해 우리는 계시가, 지식이 점점 더 다양한 형태를 취한다는 사실도 설명할 수가 있다. 어디서든 계시가, 지식이 점점 다양한 형태를 취한다는 것은 곧 유기적 생명이, 지금 지식을 개, 생명이라고 하는 것도 가, 저희 개혁신학에서 같이 보면 좋아요. 징후인 것이다. 구약에서는 신약에서 모세 시대보다는 선지자들의 시대에서 이러한 다양성을 더 많이 볼 수가 있다. 저희가 이런 말을 하잖아요. 음, 영혼의 빛이라는 표현을 써요. 이걸 생명이라는 표현도 쓰고요. 이게 지식이에요. 그러면 그 게할더스 보스는 근데 이 부분을 계시랑 조명이라는 부분을 이렇게 좀 제대로 구별을 용어를 써, 어, 넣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어, 이 계시와 조명에 관하여는 헤르만 바빙크가 잘 얘기하기도 했지만 예전부터 선배들이 다 얘기 다 했지만 논문도 있어요. 계시와 조명에 관하여 이거 검문하, 검색하시면 너무 쉽게 학술정보에서 나오는데 어, 아니면 그냥 시-, 책에서도 쉽게 찾아보실 수 있는데 어, 제가 이제 나누자고 하는 거는 이 그 지식, 계시, 조명 이 부분이 이거하고 괜-, 이거 이렇게 표현이 된다. 생명으로 표현이 된다. 그러면 여기서도 이제 아까 전에 나왔던 신천지가 말씀을 씨앗이라고 해서 신학교 개혁주의라는 타이틀을 단 신학교 내에서 어, 말씀을 씨앗으로 하는 해석 자체를 완전히 부정해버리는 것과도 비슷한 현상이 어떤 게 있냐면 이렇게, 이렇게 설명을 한다면 어, 영지주의의 특성이 씨앗입니다.
영지주의에서 씨앗을 말을 하는데 그 씨앗이라는 지식은 여기서 말하는 저희가 계시와 조명을 통해서 얻는 그 지식, 우리 인간들이 갖고 있는 이해와 관련된 이 모든 지식들은 사실 저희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고 믿거든요. 근데 이제 이 모든 부분이 아까 전에 이제 게할더스 보스의 그런 성경신학의 유기적인 그 지식의 성격의 설명을 보면 각각의 최소한의 그 질적으로 충분한 지식이 진리가 있는 지식이 있는가 하면 각각이 그 진리를 충분히 담지 못하고 왜곡된, 거짓된 혹은 무지가 포-, 포함된 그런 거짓된 지식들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인간에게. 근데 그 거짓된 지식도 어디로 왔, 어디서부터 얻었냐고 보냐면 궁극적으로는 애초에 인간 자체가 자율적으로 지식을 구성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졌다. 근데 그것이 예전에는 하나님의 형상의 조명으로 인해서 온전히 알 수 있던 것들을 이제 후손들이 가면서 무지가 점철되게 되어서 거짓으로 바뀌었다. 그래서 이 거짓과 이 진리는 서로 섞이지 않는다. 진리는 하나의 씨앗에서 시작하여서 완전한 성장에 이를 때까지 유기적인 성격으로 성장을 하고, 이 거짓도 거짓된 지식으로 자기들이 이렇게 성장을 하든지 하는 거죠. 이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인간의 영혼이, 그러니까 영혼 자체가 아무것도 없는데 벌써 생각을 한다고 하면 이게, 이게 참 재밌는 거거든요. 이거 자체가 아까 제가 예시를 들었던 제세레파, 그 도나투스파 애들이 주장을 그 이미 거기서 드러난 거예요. 뭐냐면 이미 아이에겐 자의식이 없다는 거예요. 아직은. 나이를 들어야지 이제 갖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영혼이 애초에 내가 자의식을 가졌다는 얘기는 자아, 인격을 구성했다는 얘기인데, 그럼 그 한 존재거든요. 제가 칼케돈 신조에서 지금 많은 부분들이 좀 약간, 어, 이단들도 그렇고 우리 저의 개인적인 주장으로는 개혁주의 안에서 지금 사람들이 많이 헷갈리는 게 뭐냐면, 아무것도 그 존재적인 그런 그 내가 알고 느끼고 의지하는 그 주체가 되는 그 자아적인 존재를 영혼 자체에다 이미 넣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영혼이 그걸 갖기 전에, 성장을 해서 자의식이 깨기 전에 이미 영혼에다가 그걸 집어넣으니까 뭐가 헷갈리냐면, 완전한 신성을 가지신 그 위격, 위격, 그 인격, 위격적인 존재이신 예수가 완전한 신성, 신의 능력과 신의 모든 것들을 다 하실 수 있는 그 사-, 삼위일체 하나님의 동일 본질을 가지신 그 위격이 인간의 영혼과 육체를 취했다.
그러면 그, 어, 그 인간의 영혼과 육체가 완전히 그 예수라는 존재가 되는 거죠. 그 하나의 존재, 하나의 존재. 단순한 내주하심이라고 표현할 때는 뭐냐면, 그거가 안 된다 할 때는 뭐냐면, 내 안에 내가 지금 따로 있어요. 근데 어떤 존재가 또 있어요. 그게 아니라 지금 저를 보시면 제 자아가 제 육체의 모든 것을 한 존재로 있어요. 이건, 이건 저죠. 그러니까 이런 의미에서 완전한 인간이 되셨다. 그런데 신의 속성을 그럼 잃어버렸느냐? 예수께서 신의 속성을 인간, 인간이 되셔서 드러내시지 않으시긴 했지만 충분히 신적인 능력도 다 발휘할 수 있었다. 근데 한 존재다, 한 존재. 그 부분하고 같이 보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 빛과 생명, 지식, 계시, 조명 이런 부분이 계속해서 나오고 이 부분이 또 어떻게 연결이 되느냐? 이 유기적으로 서로 연결되는 부분들이 있다고 했는데 거짓의 지식으로 성장을 하고 내가 마음에 내 의식에 거짓의 지식의 의식이 드러나면 나는 거짓된 사람. 그러니까 내가 어떤 행동을 했더니 배웠다고 하잖아요. 그 하는 그 예시를 들 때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것도 보면 내 안에서 뭐를 해가지고 내가 배운 게 아니라 내가 뭐를 했더니 어떤 거 일어났다. 어, 어떤 경험을 통해서 다시 내 안에 들어온 거예요. 경험을 통해서 내 안에 뭔가 들어오고 경험을 통해서 내 안에 성령께서 조명해 주신 게 없다면 이 거짓된 것으로 행하는 모든 것은 거짓이라는 거죠. 거짓된 존재가 그 우리 눈으로 봤을 때는 착한 일처럼 보이는 걸 하더라도 애초에 본질이 뭐예요? 그 사람은, 그 존재는 거짓이다. 그래서 이 그 구원받은 칭의가 이제 이루어진 그 소명, 외적 소명, 계시가 들리고 내적 소명, 그게 성령의 조명으로 그 안에 씨앗이 심긴 사람은 이제 이게 연결돼 있는 그 지식이 성장하는 것. 그래서 내가 의식에 있어서 어떤 쪽의 의식을 더 하게 되느냐. 이 의식이라는 부분은 또 이제 제가 다른 부분에서도 나눴지만 백석대학교 유태하 교수님이 헤르만 바빙크의 인식론이라는 그 인식론에 관한 논문이라는 거에 보시면 거기에 쓰셨는데, 음, 우리 인간이 타락했기 때문에 외부적으로 의식 가운데 주어질 수밖에 없고 그걸 성령께서 조명해 주시는 것이다 라는 표현으로 이렇게 다 나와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애초에 다 말을 했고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서로 연결되고 성장하는 것. 그래서 성화는 은혜의 방편하고도 이게 다 연결이 되는 겁니다. 은혜의 방편을 저희가 어, 말씀, 세례, 성찬, 말씀과 세례와 성찬 다 계시 가운데서 성령이 조명해 주시면 그것으로.
예, 그렇게 하고 이 빛이라는 표현도 뭐냐면 영광을 드러낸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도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살아서 역사하면 내가 행하는 게 누가 행하는 거니까 내 안에 심겨진, 새겨진, 그래서 말씀이 또 직접 들어왔다고 하면 하나님이니까 새겨진 말씀이 행하는 것. 그럼 내가 뭘 드러낸 거죠? 내가 행동이 말씀에 드러낸 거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것. 그래서 빛을 반사한다 라는 표현까지도 한번 그 나눠봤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해서 그 오늘 나눌 부분을 좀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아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이 씨앗인 부분이 나무까지도 그 성장하는데 덜 완전하다고 말하지 않는다고 해서 제가 예전에 다른 그 인식론 그 영상들 중에서 그 저희 성도들하고 나눌 때 이렇게 했어요. 새끼 고양이가 있어요. 너무 새끼 그라서 어리고 약해 보이지만 너무나도 예쁜 고양이, 성장한 고양이도 있어. 완전한 고양이. 그러니까 그, 그, 그 양에 따라서 그게 질적으로 부족한 게 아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제가 이제 나눴던 그 가변적 원인, 어떻게 어, 의롭게 지어졌다고 하는 인간이 타락할 수 있는가에서도 제가 가변적 원인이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이렇게 생각하는 게 어떨까요? 라고 나눴던 부분하고 전부 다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다 연결이 되는 부분들이니까 한번 그 살펴봐 주시면, 혹시라도 마음이 있으시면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